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립콤파니 홋카이도 중앙부 비에이에서 인사드립니다. 삿포로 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생각하는 근교 여행지죠. 하지만 이 홋카이도 섬은 워낙 넓은데 인구 밀도는 희박해 주변으로 가는 대중교통편이 좋지 않고 때문에 여행 동선을 최적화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번 비디오는 그런 분들을 위한 삿포로 최고의 36시간이에요. 이대로만 따라하면 근교 여행, 맛있는 음식, 시내 전망대 모든 걸 알차게 뽑아먹는 36시간. 네, 그럼 저와 함께 삿포로를 여행하는 방법에 대해 좀 더 알아보자고요. 첫날 이른 아침부터 저녁 전까지 우리는 하루 종일 걸리는 근교 여행 투어를 할 거예요. 삿포로를 가면서 딱 도시에만 있는 것, 솔직히 많이 아쉬운 선택입니다. 삿포로 시내는 역사가 그렇게 길지 않아 다른 일본 대도시 대비 큰 독특함은 없거든요. 때문에 대부분의 여행 계획이 삿포로를 올 때 최소한 한 번은 근교로 나가곤 하는데요. 이 주변의 근교 여행, 투어는 크게 세 방향으로 나뉩니다. 서북쪽의 오타루와 그 너머 샤코탄, 남쪽의 노보리베츠와 토야코, 토야호수, 동북쪽 내륙의 비에이와 후라노, 셋 모두 자유여행이 가능한 곳도 있지만 그게 안 되는 부분도 많거든요. 그래서 하루 안에 중요한 포인트를 다 구경하려면 버스로 돌아다니는 투어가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전부 간단하게 클룩에서 예약할 수 있어요. 우선 비에이 후라노 투어에서 여러분들은 이런 장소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비에이는 상대적으로 굴곡이 많은 구릉지형, 그리고 동쪽의 대설산이 좀 더 가까워요. 유명한 캥거 메리의 나무, 크리스마스 나무 등이 비에이고요.
Tell me where we go from here.
이 사개체의 언덕도 비에이에 들어갑니다.
If you'd hate the ocean, then I'd turn the water to land.
언덕 근처에 유명한 사진관 탁신관도 있죠.
If you'd miss the sunlight, I'd fill up the cups in my hand. And honey,
또 동쪽 산지에는 그 유명한 원투펀치가 있죠. 바로 청해호수 아오이다케, 흰수염 시로가네 폭포.
been chasing the wealth of the world, but it fades with you near. Tell me where we go from here.
후라노는 비에이 남쪽에 있고 평야 비중이 높아져요. 물론 분지이기에 평야 주변은 산이고요. 여기에 주요 포인트는 첫 번째, 팜토미타. 사개체와 언덕과 비슷하게 꽃, 특히 라벤더가 인상적인 농장이에요. 파는 아이스크림도 보라색이죠. 그리고 더 남쪽 후라노 스키 리조트 근처에 닝구루 테라스, 북유럽풍의 나무집들이 있는 작은 테마마을입니다. 투어에 따라 이런 지역들에는 약간의 가감이 있습니다. 더 북쪽에 있는 지역 거점 도시 아사히카와의 아사히야마 동물원이 일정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겨울에 펭귄 워크가 아주 아주 인기가 많아요. 여기를 넣으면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사진 찍을 시간이 제외된다거나 그런 식이죠. 비에이 후라노 투어를 예약할 때 중요한 건 시즌이에요. 흰수염 폭포의 여름과 겨울 완전 다르죠?
그래도 여긴 언제나 볼 수 있어서 다행인데 아오이다케 푸른색은 한겨울에는 물이 다 얼어버려서 아예 볼 수가 없고요. 마찬가지로 팜토미타의 꽃들도 겨울에는 없습니다. 이 라벤더는 여름이라고 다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8월 되면 수확을 해버리거든요. 닝구루 테라스는 여름보다 겨울이 훨씬 예쁩니다. 이렇게 계절별로 하이라이트가 미묘하게 달라지니 내 투어가 언제 어디를 포함하는지 확실히 체크해야 만족스러운 비에이 후라노 당일치기가 될 거예요. 그 다음 오타루 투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도 계절 따라 투어 코스가 많이 바뀌어요. 우선 이 방향의 하이라이트는 저기 서쪽 끝 샤코탄의 카무이 미사키입니다. 카무이는 아이누어로 신의 위엄이란 뜻이고 미사키는 일본어로 고지인데요. 정말 정말 웅장한 풍경을 자랑합니다. 곳뿐만 아니라 육지 쪽에 펼쳐진 산맥도요. 여기는 그 파란 바닷물도 정말 아름다워서 일본에서는 이 색을 샤코탄 블루라고도 불러요.
And honey, I've been racing the wind like a bird, been chasing the wealth of the world.
그리고 두 번째 코스가 삿포로에서 가까운 오타루, 그 유명한 운하도시입니다. 운하 자체가 엄청 길거나 많진 않은데 근대풍의 창고와 어우러져 아주 로맨틱하죠.
Tell me where we go from here.
조금 내륙에 사카이마치 상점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기도 계절을 좀 탑니다. 샤코탄의 카무이 미사키는 넓은 바다에 바로 맞닿은지라 바람이 좀 강하게 불거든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들어갈 수 없어요. 당연히 이쪽 투어도 겨울에는 없죠. 겨울에는 그냥 개별로 오타루 갔다 오는 정도? 하지만 카무이 미사키에 갈 수 없는 겨울에는 눈 덮인 오타루가 더더욱 예뻐지고요. 계절별로 일장일단이 있는 샤코탄 오타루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토야코와 노보리베츠. 토야코는 시코츠 토야 국립공원을 이루는 두 개의 커다란 호수 중 하나고요. 노보리베츠는 들어보셨겠지만 유명한 온천마을이에요. 여기는 여름과 겨울이 호각지세네요. 토야코는 푸릇푸릇한 여름이 더 멋있다고 생각해요. 겨울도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여름 싱그러움의 승리.
Spring turns to snow, where do we go? Whatever I do, I do it with you.
반면 온천마을인 노보리베츠는 겨울이죠. 간헐 유황천 구경할 때 주위가 푸릇푸릇한 것보다는 하얗게 눈 덮인 모습이 훨씬 훨씬 더 멋져요.
Of the world. Ooh, every stone I've turned, I've spoken.
그러나 노보리베츠의 곰 목장은 또 겨울이 아닐 때 방문할 수 있죠. 그러면 이 세 가지 투어의 장단점을 잠시 정리해볼까요? 진짜 중요한 파트니까요.
물론 렌터카를 빌린 다음 직접 운전해서 가볼 수도 있어요. 일행이 2명인 경우에 대개 투어 가격이 비슷하고 3명부터는 렌터카가 효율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긴 대도시잖아요. 굳이 공항까지 가지 않아도 삿포로역 근처에도 렌터카 매장들이 많으니 전체 일정 중 하루 이틀만 차를 빌릴 거라면 삿포로역 근처로 검색해보세요. JR 레일패스도 같은 결입니다. 시간 효율은 많이 포기해야 하지만 대신 낭만을 챙기는 선택이죠. 마찬가지로 클룩에서 예약할 수 있습니다. 당일치기 여행이 끝나고 삿포로에 돌아오면 이제 저녁이네요. 짧게 삿포로 놀러와서 또 징기스칸 안 먹으면 섭섭하죠. 다른 거는 낮에도 먹을 수 있지만 이런 고기구이는 진짜 저녁이 제맛이니까. 보통 야키니쿠와 차이점은 일단 고기가 양고기라는 거, 그리고 모자처럼 불판 중앙이 솟아있는데 그 사이드에는 숙주나 양파 같은 채소를 채우고 고기에서 흘러내린 기름으로 그걸 익히는 구조예요. 이게 또 기가 막힙니다. 고기 기름으로 구운 팽이버섯 생각하시면 되는 부분. 소스는 간장 베이스에 짭짤한 타레 소스. 과식하지 않게 주의하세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다루마가 가장 인기가 많지만 적당히 들어가도 웬만해서 실망하지 않는 저점이 높은 음식이 징기스칸이고요. 삿포로 클래식 맥주도 빠뜨리면 안 되는 부분입니다. 홋카이도에서만 유통되는 지역 한정 맥주인데 기회가 되면 꼭 드셔보세요. 다만 삿포로 모든 가게의 맥주가 삿포로 클래식은 아니고요. 그럴 땐 숙소로 돌아올 때 편의점에서 캔으로 사도 되겠죠? 밥 먹고 나서는 호텔에서 쉬어도 되지만 삿포로 시내를 좀 더 돌아봐도 좋습니다. 밤에 삿포로 시내에서 구경할 포인트는 크게 세 곳이에요. 우선 가장 유명한 스스키노 중앙의 사거리, 바로 그 니카 아저씨가 있는 시내에서 가장 유명한 포토 스팟이죠. 여기는 스스키노에서 밥을 먹었다면 아까 스쳐 지나갔을 거고요. 그 앞으로 전차가 왔다 갔다 하는데 되게 삿포로 느낌이 느껴져요. 다른 일본 주요 번화가에는 전차가 없으니까 도쿄, 오사카, 나고야, 후쿠오카 전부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북쪽에 있는 아케이드 상점가 이름이 타누키 코지인데요. 식당, 호텔도 있지만 기념품, 잡화점도 그만큼 많습니다. 일본에서도 유명한 아케이드 상점가에 지붕이 있어 날씨의 영향을 덜 받으니 편하게 둘러보기 좋습니다. 마지막은 밤의 오도리 공원. 이쪽은 일루미네이션이 있는 겨울에 특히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호텔로 돌아갈 차례예요. 삿포로 시내를 좀 더 편하게 구경하고 싶다. 오도리와 스스키노 사이 호텔들이 편합니다. 저는 밤에 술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삿포로에 올 땐 이쪽에 머물곤 하죠. 성수기 축제 시즌에는 얄짤없지만 비수기에는 또 그렇게 비싸지도 않습니다. 아주 아주 괜찮죠. 무려 정식 호텔인데도. 클룩에서 쉽게 호텔 예약을 해보세요.
둘째 날 아침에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아침 식사에 대해서인데요. 대개 호텔에서 머무실 테니 호텔 조식이 기본이지만 또 시내 근처에 니조시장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아침 7시에 열어서 오후에 닫는 수산시장인데요. 여기서 해산물이나 카이센동을 9시쯤 먹는 것도 좋은 옵션입니다. 종류는 다양하지만 주 구성 요소는 연어, 연어알, 성게, 관자, 게예요. 니조시장의 카이센동, 맛도 맛인데 일단 시장이라는 분위기가 더 맛을 북돋아줍니다. 내가 날 해산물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면 강력 추천. 오도리와 스스키노 사이라는 위치도 좋습니다. 밥 먹고 또 예쁜 소세이강 근처를 산책하는 분위기가 여유롭고 이 다음 일정도 니조시장 근처니까. 맛있게 아침을 먹었다면 이제 시내를 돌아볼 차례. 오전의 첫 번째 코스는 타누키코지 근처의 아오아오 아쿠아리움입니다. 10시 오픈. 지방도시 시내 수족관인데 뭐 대단하겠어? 네, 되게 잘 해놨어요. 일본은 정말 지역마다 아쿠아리움이 없는 곳이 없거든요. 그만큼 국가적인 측면에서 이 수족관을 만드는 노하우가 다양하게 쌓여있다는 뜻입니다. 그런 일본에서 23년이라는 최근에 삿포로란 대도시에 오픈한 이 수족관, 쿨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펭귄도 있어요. 또 아오아오에서는 11시에 펭귄 관련 이벤트가 있는데 이게 오전에 여길 클리어하는 게 좋은 이유예요. 그렇게 수족관을 보고 나오면 이제 정오쯤, 아침을 9시에 먹었기 때문에 아직 배가 고프진 않을 겁니다. 때문에 일단 시내 전망대 쪽으로 가봅시다. 여기서 또 선택지가 두 가지 있어요. 하나는 오도리 공원의 TV타워, 나머지는 삿포로 역에 딸린 JR타워. 만약 한여름, 한겨울 같은 홋카이도의 제철에 갔다. 그러면 넓은 오도리 공원이 시원하게 보이는 TV타워를 추천하고요. 눈이 쌓인 것도 이색적이고 여름 나뭇잎이 울창한 것도 멋집니다. 하지만 그게 아닌 애매한 계절이라면 JR타워 쪽으로 가보세요. 여기는 view가 빌딩 위주라 언제나 일정 이상의 만족감을 줍니다. 또 정식 건물이라 전망대 내부 창문이 널찍널찍해 시야가 더 시원한 것도 덤이에요. 분위기가 여유롭달까요? 또 두 전망대 사이에는 유명한 삿포로 시계탑이 있는데 근대 개척도시로 시작한 삿포로의 역사가 잘 녹아있는 크지 않은 목조 건물입니다. 30분 이내로 빠르게 둘러볼 수 있어요. 벽돌로 지어진 홋카이도 청 역시 포토 스팟. 같은 근대풍이지만 목조인 시계탑과 느낌이 좀 달라요. 또 낮에 오도리 공원 역시 힐링하기 좋습니다.
이렇게 돌아보고 나면 오후 2시에서 3시쯤 이제 여유로운 점심을 먹습니다. 추천 메뉴는 두 가지, 미소라멘과 스프카레예요. 미소라멘은 돈코츠 계열의 진한 육수에 일본 된장을 푼 묵직한 스타일의 라멘인데요. 산뜻한 닭육수의 도쿄 쇼유라멘과는 완전 대비되는 스타일. 관광객 위주의 삿포로 라멘 골목은 변주를 많이 준 독특한 버전이 여럿 있고, 그게 아닌 일반 스트리트 가게들은 평범한 스타일의 미소라멘 위주입니다. 취향에 따라 고르면 돼요. 특별하게 먹을 것인가? 정석으로 갈 것인가? 스프카레는 말 그대로 국물이 넉넉한 스타일의 카레고요. 다양한 스타일의 토핑, 특히 채소가 듬뿍 올라간 게 시각적인 포인트예요. 카레답게 기본적으로 맛이 있지만 튀긴 브로콜리와의 궁합이 기가 막힙니다. 밥을 먹고 나면 시내 남쪽에 나카지마 공원으로 향합니다. 직사각형, 반듯했던 오도리 공원과 다르게 좀 더 자연스러운 모양새의 공원이에요. 여기도 겨울에 눈 덮인 모습이 정말 예술이기에 만약에 이게 겨울 삿포로 여행이다, 그러면 앞선 일정을 좀 더 서둘러 소화한 다음 나카지마 공원에 꼭 둘러보세요. 나머지 계절도 예쁘긴 하지만 겨울에 그 이색적인 분위기는 아닙니다. 평범한 예쁜 일본 공원 정도? 그리고 늦은 오후, 이제 모이와야마 전망대 시간이에요. 아까 시내 전망대에서 여러분들은 도시 서쪽으로 펼쳐진 산맥을 보셨을 텐데요. 이 전망대는 바로 그 531m의 모이와 산 위에 있는 거예요. 자연의 대단함이 느껴지는 부분이죠. 그 높게 느껴진 오사카 아베노 하루카스가 300m, 도쿄 시부야 스카이가 약 230m, 일본 최고층 빌딩 도쿄 스카이트리의 전망대 높이가 350m, 450m인데 자연이 만든 산 위에 있는 모이와야마 531m. 여기서 내려다보는 이시카리 평야의 시각적 쾌감이 엄청납니다. 꼭 해 지기 전에 올라가는 걸 권장하고 싶은 게, 낮에는 홋카이도 최대 이시카리 평야의 광활함을, 더 기다린 밤에는 삿포로의 야경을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야외의 산 전망대라 사진 찍기도 좋아요. 실내 전망대의 고질적인 문제인 반사에서 자유로우니까. 물론 겨울에 아주 춥지만 그건 근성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게 둘째 날의 기본인데요. 하지만 난 다른 근교도 꼭 가보고 싶다. 그러면 이 하루를 통으로 다른 투어에 투자해도 되겠죠? 비에이 후라노를 갔다 왔다면 샤코탄과 오타루, 샤코탄과 오타루를 갔다 왔다면 비에이 후라노, 이런 식으로요. 그렇게 야경까지 보고 다시 돌아온 스스키노. 드디어 마지막 저녁을 먹습니다. 아까 라멘과 스프카레 중 고르지 않은 하나를 먹으면 좋겠네요. 둘 중에 하나라도 안 먹고 삿포로 떠나긴 아쉬우니까. 아, 삿포로 여행에서는 먹을 게 너무 많네요. 이 삿포로 여행에서 참여하는 투어, 클룩 장바구니에 다 담으면 이런 모양이에요. 여기서는 일괄 결제도 가능하니 하나하나 따로 예약할 필요가 없어 아주 편하죠. 두 번째 날도 고생하셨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이렇게 알아본 삿포로 최고의 36시간을 정리해볼까요?
Girl, give me a reason. Even when it ain't enough, holding and believing. Show me what we got in love. Girl, give me a reason. Even when it ain't enough, holding and believing. Show me what we got in love. In love. Show me what we got in love.
네, 이렇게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삿포로를 가장 알차게 즐기는 36시간에 대해 알아봤고요. 이 모든 상품들은 클룩에서 쉽게 예약할 수 있어요. 물론 네이버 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네, 비디오를 마치는 여기 있는 삿포로 시내 최고 번화가 스스키노고요. 짧지 않은 영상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트립콤파니였습니다.